안녕하세요 여러분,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오늘 하루 잘 보내고 계시죠? 주일 저녁. 저는 오늘 또 퇴근 전에 이렇게 몇 개만 대품, 왕대품입니다. 분양을 몇 개 해보고 퇴근할 건데요. 보시고 마음에 드시면 문자 주시고, 이 아이들은 완전 대품입니다 여러분. 크리스마스 이전으로 해서 판매할 애들이었는데 오늘 이렇게 꽃대가 올라와서 분양을 해볼까 합니다. 이 아이는 갈리나 울라로바 왕대품 요렇게 꽃대 올라와 있고요. 요런 아이입니다. 요렇게 왕대품입니다. 갈리나 울라로바 혹시 필요하시면 한 포트씩 이렇게 해도 상관은 없을 듯 해요. 요 아이는 뷰티풀 에스더, 뷰티풀 에스더 요런 아이입니다. 요렇게 크고 꽃대도 요런 아이. 이 아이들은 거의 10, 지금 이 아이들 화분은 15 화분입니다. 15 화분입니다. 요렇게. 그리고 이 아이는 아이브이 솔베이그. 솔베이그는 12호 화분에 있는 아이는요. 제가 가격을 25,000원에 이 아이 한 포트 드리겠습니다. 25,000원이면 아주 저렴한 가격에 갑니다. 아이브이 솔베이그는 25,000원. 이렇게 예쁜 아이 솔베이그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뷰티풀 에스더는 이렇게 15호 화분에 있는 아이 꽃대 올라오고 또 이렇게 왕대품자입니다. 대품 한 20포트 됩니다. 덧없는 씨야, 덧없는 씨야는 3만원 되겠습니다. 사이즈 좋고요. 12호 화분에 있습니다. 덧없는 씨야입니다. 여러분들이 검색해 보시고 분양 받으세요. 예쁜 아이 꽃 피고 꽃대 올라온 아이들로. 그리고 여기 솔베이그는 두 포트 있습니다. 요렇게 꽃대가 올라오고 12호 화분에 좀 적은 아이들은 2만원씩 나가고 있고, 이 아이들은 25,000원에 분양을 하고 있습니다. 요렇게 사이즈 굉장히 좋은 아이들이죠. 요 아이들 아이브이 솔베이그 이런 아이고요. 안나 자네, 안나 자네 또 꽃이 굉장히 예쁘죠. 어저께도 분양이 됐는데요. 요 아이는 안나 자넷입니다. 2만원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 아이는 봄볕, 봄볕입니다. 3만원 되겠습니다. 봄볕은 3만원. 요렇게 사이즈 좋은 아이. 요렇게 봄볕 3만원이면 아주 저렴한 가격에 분양해 드립니다. 봄볕. 그리고 엠마누엘이 이렇게 대품이 있는데요. 왕대품입니다. 왕대품 꽃대는 지금 물고 있고 이렇게 물고 있고요. 그제도 엠마누엘이 꽃대가 있었는데 요 아이 엠마누엘 요런 아이입니다. 완전 대품이고요.
필요하시면 문자 주세요. 왕대품입니다. 가격 말씀 안 하는 걸 별도로 하겠습니다. 파리지엔 요렇게 꽃피어 있는 아이 꽃대 보시고 요렇게 꽃봉오리 보시고 이 아이는 12호 화분입니다. 파리지엔 3만원 되겠습니다. 파리지엔 3만원 3만원 되겠습니다. 파리지엔 보시고 요런 아이 3만원. 얘도 파리지엔 두 포트 있습니다. 그래서 먼저 하시는 분들이 이렇게 꽃이 조금 더 피고 요렇게 뭐 거기서 거깁니다. 아주 이쁜 아이 파리지엔 요런 아이입니다. 사이즈도 보시고 요렇게 이 아이들도 분갈이 해놓으면 완전히 왕대품이죠. 파리지엔 되겠습니다. 엠마누엘. 그리고 이는 인스피레이션입니다. 인스피레이션. 요렇게 사이즈 좋은 아이. 그리고 꽃대 올라와 있고 제가 쇼트에도 몇 번 올리고 했는데요. 인스피레이션은 아주 사이즈 좋죠. 꽃대가 요렇게 지금 또 올라오고 얘들의 특징은 이렇게 쭉쭉 올라오는 게 특징입니다. 인스피레이션 요렇게 좋은 아이 사이즈 완전 대품 이런 12호 15호 화분에 있습니다. 요런 아이입니다. 그리고 송겨울이 12호 화분의 대품 요런 아이 송겨울이 요렇게 사이즈 좋죠. 요런 아이 필요하시는 분만 문자 주세요. 송겨울이는 세 포트 한해서 분양해 드리겠습니다. 대품입니다. 이런 아이. 그리고 이 아이도 뷰티풀 에스더 왕대품 15호 왕대품. 이 아이는 아이굴입니다. 아이굴 요렇게 꽃대 보시고 요런 아이입니다. 뷰티풀 에스더 왕대품. 이애가 엠마누엘이에요. 엠마누엘 왕대품 요렇게 15호 화분에 있습니다. 요런 아이 왕대품 요렇게 뷰티풀 에스더. 뷰티풀 에스더는 아주 삽수가 좋고 짱짱하고 이렇게 왕대품 15호 화분에 뷰티풀 에스더 3개 있고 이 아이는 이름이 러브 스토리, 러브 스토리. 다 러브 스토리. 러브 스토리라고 합니다. 이 아이도 사이즈 좋죠? 요런 아이. 러브스토리도 3만원 되겠습니다. 3만원. 왕대품입니다. 요렇게 예쁜 아이들. 그래서 한 20포트 정도가 지금 대품 저녁에 이렇게 분양을 하고 있는데요. 여러분 필요하시면 아마 내일이 택배가 되면은 해드릴 수 있는데 아니면 화요일 날 발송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하시는 분이 가져갈 수 있고, 이 대품은 많이 없어요. 대품은 15화분에 있는 아이들은 많이 없기 때문에 먼저 하시는 분들이 가져갈 수 있고, 특히 뷰티풀 에스더 같은 아이들은 이렇게 15화분에 있는 아이들은 굉장히 가격대가 조금 나가는데 오늘 조금 특가로 제가 내보낼 테니까 여러분들이 빨리 문자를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